6인용 식기세척기 고민 그만. 여기서 선택하세요. 쿠쿠 식기세척기 6인용 CWAD0611TS는 요즘 필수 아이템이죠. 실버 색상으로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고 크기도 적당해서 설치가 수월해요. 이 제품은 살균과 건조 기능이 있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자동 문 열림 기능 덕분에 세척 후 건조도 깔끔하게 이루어집니다. 6가지 세척 모드가 있어서 상황에 따라 맞춤형으로 사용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하답니다. 바스켓이 넉넉해 냄비와 후라이팬까지 한 번에 세척 가능하고 내부 세척 옵션도 있어 청결 유지에 좋습니다. 자가 설치가 가능하지만 필요시 쿠쿠 고객센터를 통해 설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. 2022년에 출시된 제품이라 최신 기능을 갖추고 있어 더욱 추천합니다. 이 식기세척기로 설거지 지옥에서 해방되실 거예요. 삼성전자 BESPOKE 식기세척기 카운터탑 6인용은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36인용의 적당한 용량으로 특히 아이가 있는 가정에 딱이에요. 살균과 건조 기능이 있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수저통도 포함되어 있어 편리하답니다. 디자인은 깔끔한 화이트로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고 설치도 간편해서 큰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품의 크기는 생각보다 커서 설치 공간을 미리 고려해야 할 것 같아요. 소음도 적어서 아기 재우고 사용해도 걱정 없어요. 무엇보다 식기세척기로 인해 설거지 시간 절약이 가능해져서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더 누릴 수 있게 되었답니다. 삼성 제품이라 OS 걱정도 덜 수 있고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었습니다. LG전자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카운터탑 식기세척기 6인용은 주방에서 큰 도움이 되는 제품이에요. 네이처 크림 화이트 색상으로 디자인이 깔끔하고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요. 612인용 용량으로 가족수에 맞춰 사용할 수 있고 살균과 건조 기능이 있어 위생적인 세척이 가능해요. 설치도 간편하게 할 수 있어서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답니다. 하지만 자동 문 열림 기능이 없어서 사용 후에는 꼭 수동으로 열어줘야 한다는 점은 참고하셔야 해요. 전체적으로 성능도 좋고 사용법도 간단하니 바쁜 주부님들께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.